자, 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협박의 죄. 자, 적절한 거 맞는 걸 고르는 거거든요. 정답은 삼 번인데 삼 번 설명드리고 나머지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삼 번 한번 가보자. 자, 삼 번에 보시면은 제삼자로 하여금 해악을 가하도록 하겠다는 방식의 해악의 고지도 그 고지자가 제삼자의 행위를 사실상 지배하거나 제삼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것. 자, 그것으로 믿게 하는 명시묵시적으로 언동을 하였거나 제삼자의 행위가 고지자의 의사에 의해 좌우될 수 있는 것. 그죠? 좌우될 수 있는 것. 상대방이 인식한 경우에는 고지자가 직접 해악을 가하겠다고 고지한 것과 마찬가지로 평가할 수 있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맞다고 처리해 놓으시고요. 답 삼 번 체크, 맞는 거 고르는 거 맞다고 체크해 놓으시고, 제가 준비해온 화면이 있는데 요걸 보면서 하면 좀 이해를 도울 것 같아요. 자, 준비해 놓은 거 봅시다. 자, 이런 경우인데 예를 들어 갖고 지금 어, 이 깡패 두목, 병이라는 사람이 깡패 두목이에요. 그래서 이 갑이라는 놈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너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은 너 동생을 내가 죽여버릴 수 있어. 이 보-, 깡패 두목이 자기가 해코지를 한다는 게 아니라 자기 밑에 그 똘마니 있잖아요. 그죠? 제삼자. 똘마니를 시켜갖고 네 동생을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악의 내용이 깡패 똘마니를 시켜갖고 을을 죽여버리겠다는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한 내용을 바로 지금 문제에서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게. 되셨나요? 깨끗하게 해보자. 그래서 지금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만 그 제삼자로 하여금 해악을 가하겠다는 방식의 해악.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깡패 똘마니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삼자 깡패 똘마니를 시켜갖고 네 동생을 가만두지 않겠다, 죽여버리겠다 하면서 협박을 하는 경우. 되셨나요? 예, 이런 경우에 그리고 그 제삼자에게 영향, 그 깡패 똘마니죠. 제삼자라는 거. 깡패 똘마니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것. 당연하죠. 깡패 두목이니까 깡패 그 똘마니들한테 지시하면은 바로 따라 듣겠죠. 자, 이런 경우에도 뭐 어쩐다는 거야? 그 고지자가 직접 해악을 가하겠다고 고지한 것과 마찬가지 행위로 평가한다는 거야. 오케이? 이해 갔죠? 그죠? Understand죠? 그죠? 오케이. 왁가로 된 거고. 그래서 정답 삼 번 처리하시면 돼. 맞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넘어가자. 또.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보자고. 자, 동그라미 일 번에 보시면 협박죄에 있어서 협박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보아 사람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는 정도의 해악을 실제로 실현할 의사나 욕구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해코지라, 그 뭐라 그러죠? 그 뭐라 그러죠? 그 실제로 그 가해자가 협박하는 협박, 협박범이 그러한 것을 실현할 그럴 의도나 이런 욕구는 가지고 있지 않아도 상관없어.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지 않던 중요한 게 아니야. 되셨나요? 그것도 좀 중요합니다. 예. 어쨌든 그런 저 협박을 했다고 한다면은 되는 것이 실행의 착수가 들어간 것이지, 그, 어, 협박범이 실제로 그것을 실현할 의사, 의도나 그런 의사, 욕구는 필요가 없어요. 있는, 있, 있던지 말던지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한다. 땡, 틀렸어.
자, 동그라미 이 번. 해악의 고지가 상대방에게 도달하였다면 상대방이 이를 지각하지 못하였거나, 자, 일단 넘버원이야. 지각하지 못하였거나 또는 고지된 해악의 의미를 인식하지 못한 경우. 자, 이 경우에 협박 기수가 아니라 협박 미수죠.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옆 깡패가 와갖고 두목이 그러는 거야. 내일까지 식당 문 안 닫으면 너 죽여버려 하면서 막 협박을 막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가게 일이 바빠갖고 설거지한다고 정신없어. 막 그릇이 꿍깡꿍깡 막 설거지한다고 정신없는데 그 깡패가 옆에서 뭐라고 해악을 고지한 내용이 제대로 들리지 않았어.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지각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는 거야? 협박죄 미수가 아니라 협박 미수가 되겠죠. 해악을 고지했는데 그 상대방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단 말이야. 지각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협박 기수가 아니라 협박 미수죠. 되셨나요? 예를 들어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그 뭐 건달 같은 놈이 와갖고 야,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너 나한테 죽어보고 싶어 하면서 막 협, 협, 협박을 했단 말이에요. 협박을 했는데 보니까 너무 키도 작고 왜소한, 조그만하고 왜소한 사람이, 삐쩍 마른 멸치 같은 사람이 뭐 와서 시비를 거는 거야. 자, 이 경우에 어떻게 돼요? 그것에 대해 전혀 겁을 먹지 않았거나 그 고지된 해악을 어, 이 사람이 보, 듣고 어, 뭐 공포심을 느낀다든지 이런 것이 전혀 없다면은 그것은 협박의 미수가 됩니다. 그죠? 그 상대자가 어쨌든 그 해악의 고지에 대해서 겁, 공포심을 가지고 겁을 먹어야 돼요. 근데 공포심이나 겁을 먹지 않고 그냥 웃, 그냥 속으로 <laughs> 웃기고 있네. 네가 나를 뭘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하면서 겁을 먹지 않았으면 협박 기수가 아니라 협박 미수가 되는 것이죠. 되셨죠? 겁을 먹어야 돼. 그냥 공포심을 가지고 겁을 먹어야 돼. 사 번에 보자. 이제 사 번에 보시면은 정보보안과 소속 경찰관이 본인이 아닌 타인의 미, 민사 분쟁에 개입해갖고 자신의 지위를 내세웠어요. 그러면서 빨리 채무를 변제하지 않으면은 상부에 보고해갖고 자, 어, 문제, 이를 문제, 문제 삼겠다고 뭐 협박을 했어요. 자, 이 경우에 자, 협박죄 해악의 고지에 해당합니다. 하지 아니한다가 아니라 협박죄의 협박으로 봅니다. 해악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알아두셔. 다 판례 내용이야. 그래서 정답은 맞는 거는 몇 번이야? 삼 번 고르시면 돼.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그림 다시 한번 보여줘? 네, 다시 한번 보자. 너무 빨리 끝나니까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그 내, 동그라미 삼 번의 예항 삼 번의 내용이 뭐냐면은 깡패 두목이, 그쵸? 이 갑에게 이제 막 협박을 한 거예요. 내가 시키지 한 대로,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은 너 동생을 내 깡, 어, 똘마니들을 시켜갖고 죽여버리겠다고 협박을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삼자, 깡패 똘마니들이 동생을 해코지를 하겠다고 막 이런 거야. 이 깡패 두목이. 그러니까 깡패 두목은 이 제삼자, 이 똘마니들을, 어, 지휘할 수, 지휘해갖고 이렇게 시켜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지배 범위에 들어오는 놈들 아니냐, 요거. 그죠?
깡패 두목하고 제삼자라는 것은 여기 지배범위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해약의 내용이 깡패 똘마니를 시켜갖고 을을 죽여버리겠다 이런 내용을 갖다 고지하게 되면은, 그죠? 이 병이라는 사람이, 그죠? 병이라는 사람이 제삼자를 갖다가 지휘할 수 있는 지배권의 범위 내에 들어와, 들어와서 해약을 고지했다면은 비록, 그죠? 제삼자에게 말, 말해서 하는 거지만은 본인이 한 거랑 동일하게 본다는 내용이 바로 어, 동그라미 삼 번에 대한 내용이야. 되셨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래서 여기 나와 있잖아. 그죠? 예. 상대방이 인식한 경우에는 고지자가 직접 해약을 가하겠다고 고지한 것과 마찬가지로 본다는 거야. 그죠? 깡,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면은 깡패 똘마니하고 깡패 두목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 되셨나? 오케이. 끝낼게요.